나 기억에 어.
인상 깊었어? <laughs> F야?
아, 나 F 아니야. 나 완전 T?
T야? 아, 우린 안 돼.
아, 원래 안 되는 거야?
비슷하면 안 되잖아.
아, 그럼 내가 F 해야겠다.
아, 뭐야.
응? 누구 요리하나 보다.
저 요리가 과연 누구한테 갈지. 아, 달걀.
오.
아, 이쁘게 잘한다.
오, 잘하네.
누구 주려고?
누구 주려고?
그건 비밀.
옥순님 아니야?
옥순이지 뭐.
비밀일 수가 없죠.
오빠.
응?
오빠.
응? 어디지?
아, 인터폰, 인터폰.
응?
인터폰.
아, 인터폰인데.
인터폰, 영수 씨.
환청인 어떡해.
줄 아는 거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틀렸는데?
영수님, 언니 어제 지금 화장하고 있어가지고 언니가 간다고.
오케이. 확인했어.
영수 형님, 옥순님 방금?
화장하고 있대.
화장하고 있대요? 그러면 언제 나온대요?
몰라.
야, 다 한 여자를 위해서 온 거야?
순번, 순번.
아. 그러면 형님 얘기하고 있다가 제가 해도 돼요?
내가 얘기해줄게. 오케이.
아니, 무슨 백화점 오픈런이에요, 지금? <laughs> 아니,
아, 옥순이면 오픈런 해야죠. 옥순 정도면 오픈런 해야지.
횡하니까.
아니, 아침마다 없어.
그치? 그래서 옆에 방 놀러 가니까 거기서 <laughs> 다들 있는 건 아니고 다들 깨 있더라고.
와, 옥순 진짜 우리 너무 많이 기다렸어요.
왜?
망부석 여인처럼 기다렸어.
왜?
진짜.
아니, 요구르트 따로 빼놨는데.
그거 먹어야 되겠다.
저쪽에 빼놨어.
어디?
원래 내 숙소.
먹을래. 누가 한 거야, 이거?
왜 안 차려줘?
그거 먹어야 되겠다.
저쪽에 빼놨어.
어디?
먹을 수 있어. 나 아침에 나 계란말이 딱 해가지고.
먹을래. 누가 한 거야, 이거?
내 아침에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아, 먹을래.
근데 아까 영수 형하고 에도
계란말이 다 같이 갈래, 그러면? 저쪽으로.
계란말이도 있어?
내가 열심히 했어.
가자,
그러면 내가 이제
영숙이는? 영숙이도 같이 먹자. 먹을 사람 없잖아.
아니, 아니야.
같이 와, 같이 와.
아, 같이 먹자.
같이 먹어.
한 명한테만 원래 주려고 했는데 결국 뷔페가 됐어요.
네.
네.
기대된다.
기대돼.
다시 살짝 데운 거야?
아, 다시 데웠어요. 근데 내가
너무 좋다.
넌 먹었어?
나 이거 하면서 몇 개 주워 먹었어.
와, 되게 잘했다. 이거 누가 했어?
근데 이거 결 봐.
열심히 내가 잘랐죠.
대박이다.
맛있네.
아니, 계란말이도 플레인으로 먹어.
맛있다.
맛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너 요리도 잘해?
좀 나름.
뭐 잘해?
나름 아니잖아. 짱 잘하잖아.
뭐 잘해?
난 이제 뭐 된장찌개, 김치볶음밥, 뭐 닭도리탕 이런 거.
김치볶음밥 좋아하는데.
대박이다.
옥순 김치볶음밥은 따로 불러서 먹을 거야. 응?
언제?
내일. 응. 한 모이기 전에 1시간 주문해서. 내가 찾아갈게.
준비하고 있으래.
응. 하려면 그 다음으로 그 전에 하셔도 되고. 난
아, 그러네. 약간 페어플레이해.
왜냐면
남은 거 내가 먹으면 안 되나 그냥? 맛있게 요리는 못하지만 맛있게 먹어줄 수는 있다 남은 거. 오늘은 근데 뭔가 애청자 영수 입장에서는 뭐 랜덤 데이트일 것 같다.
오늘은
그 연속 두 번 연속 여자가 뽑는 건 안 나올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이제 트리플 영표는 안 나와. 이게 없어.
아, 그래?
없어. 내 뭐 나는솔로 역사상 트리플 영표는 없기 때문에.
그거 한번 해보는 거
아니 근데 이런 말 섣불리면 안 돼. 지금 이제 감독님들 아니 근데 이런 말 섣불리면 안 돼.
그거 한번 해보는 거
지금 이제 감독님들 귀 하면서
각이다. 이거 각이다. 이번 기준은 최초 타이틀 한번 만들어보자.
괜찮잖아.
우리 영식이 한번 올려볼까 하면서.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좀 심각해졌네. 왜냐면 남성분들은 진지하거든요. 예.
슬 정리하고 가자.
가자. 좋아. 아, 계란말 너무 맛있었다.
이거 씻어야 되지?
내가 할게.
너 안 먹었네?
내려가자.
우리 먼저 간다.
먼저 갈게요.
팔에 선크림 발랐어?
아니, 안 발랐는데?
나만 피부가 과민한가 보다.
몸에 잘 안 발라. 아니, 약하다니까.
아, 자, 너무 약골 프레임 자꾸 왜 씌워?
약한 남자 안 되거든.
말라뮤트 제압하는 남자라니까. 말라뮤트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힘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
또 노하우지.
기술로 하는 거잖아.
아니, 어느 정도 그래도 근력 필요해.
근데 보통 그런 종교가 강한 사람들은 한 발짝도 안 올려고 하잖아.
영자 같이 워킹 잠깐 할까?
그럴까요?
아, 영자 씨한테?
워킹.
오.
비타민 D 좀 섭취하고.
비타민 D를 받으러 갔다 올까요?
너무 많이 받아서 한 대 더 받아도 좋긴 해. 아, 진짜 샤방샤방하다.
진짜 근데 신발 이렇게 쪼리 반전 쪼리 이렇게 신고 나가도 되겠다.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오늘 샤방샤방해요 나?
너무 좋은데?
진짜로?
아니, 나 궁금한 게 집착은 없는데.
집착 완전 없지.
질투는 심하다.
너무 심하지. 장난 아니지.
차이가 뭐야, 차이가?
그러니까 난 알잖아. 다른 사람한테 예쁘다고 하는 거 완전 금지. 그거 빼고는 다 상관없어.
그지, 그지. 그건 눈치가 없는 거지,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예쁘다 그 단어만 안 쓰면 돼.
그러니까.
근데 자기소개 때 되게 괜찮았었나 보네.
지역도 가깝고.
아, 창원.
서울 분들 많을까 봐. 그래가지고 자기소개 듣고 영자가 굉장히 다 그것으로 급부상을 했다.
뭐라고 진짜로?
뭔가 이런 물리적인 조건들이랑 뭐 이런 공감해주는 부분이나
헉, 고마워.
어필하는 거야, 어필.
어, 그래? 나는 전혀 생각을 못해. 아, 영수님은 진짜 아예. 나는 전혀 내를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하지도 못했다.
근데. 그렇지. 근데 어제 그러니까 자기 소개니까 그냥 이제 얘기 들어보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너가 이제 새로운 문센을 접촉할 수도 있는 거잖아. 예를 들어 뭐 부산만만 한정돼 있는 게 아니잖아.
그 한정돼 있진 않아.
울산도 한다면서.
근데 나는 이제 부산 위주로 돌고 있는 것뿐이지.
창원 쪽도 하려면 너가 의지만 있으면 또 할 수 있는가 싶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뭔가 교육 마치고 뭐 가는 길에 뭐 차 한잔 하거나 뭐 시간 좀 이르면 밥 먹거나 할 수.
오, 병원 놀러 가가지고 맞지?
봐도 되고.
그거 좀 괜찮다.
거리적인 게 확실히.
네, 그럼요.
가까워지는데 아주 좋네.
그리고 지금 영수는 옥순이 일단 지금 여러 명한테 예, 일단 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걸 아니까 이렇게 영자 씨한테, 왜냐면 현실적으로는 영자 씨하고도 잘 되면 결혼하면 정말 좋은 또 포지션 아닙니까, 서로가.
네. 네.
내 마음이 이순이한테 라는 표현을 지금 해야겠다.
예. 네, 이제 해야 된다는 걸 느끼는 거예요.
하는 게 맞아.
영수님이랑 영수.
광수님 나 좀 도와줘요. 쓰레기 버려.
오케이.
근데 지금까지 말해본 사람 누구 있어?
일단 정숙님, 영자님, 뭐 순자님도 어제 좀 밤늦게까지.
그래, 둘이 5시까지 있었다며?
응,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진지해져가지고.
어땠어? 얘기해보니까.
얘기해보니까 다
결론 났어? 얘기해본 사람들은?
아직 안 났지, 사실.
아직 안 났어?
왜냐면은
광수까지 넘어갈까요?
야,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아니, 나는 처음에 막 그 얘기했잖아. 자기소개. 낯가리는 사람이라고.
나 낯가려.
근데 그게 뭔가 확 와닿은? 그리고 뭐 또 약간 이상형 얘기할 때 뭔가 그런 것들도 침대 같은 남자?
너 침대 같아?
어떤 무슨 침대? 아, 나 그것도 물어보고 싶었어. 어떤 포인트가 침대 같다고 느껴져?
그냥 흔들리지 않는 거. 그리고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 같은 사람 있잖아.
뭔가 자기소개 하는데 되게 그런 표현들을 많이 썼잖아. 그 막 천국? 그 얘기.
천국?
천국.
아.
천국이 뭐야? 그것도 되게 나 기억에
인상 깊었어? <laughs> F야?
아, 나 F 아니야. 나 완전 T?
T야?
T인데 약간.
나 완전 T인데.
그러니까.
아, 우린 안 돼.
아, 원래 안 되는 거야?
비슷하면 안 되잖아. 비슷하면 안 맞을 수 있어.
아, 그럼 내가 F 해야겠다.
아, 뭐야.
야.
아, 근데 광수 씨도 말을 잘한다. 아니, 옥순 씨한테 안 져. 보통 저러면 나머지 분들은 다 약간 당황하거나 펀치를 여러 번 당했는데 광수도 같이 치는데요?
순자한테 아침 한 얘기 있죠. 저 남자 위험한 남자야는 네가 상대가 안 돼. 라는 약간 그 또 다른 의미의 먼 시각에서 나오는 그런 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와, 진짜 광수 씨도 만만치 않아.
비슷하면 안 되잖아. 비슷하면 안 맞을 수 있어.
아, 그럼 내가 F 해야겠다.
아, 뭐야.
아니 뭐 아니 뭐 F 소리 많이 들으니까 요즘은.
flirting하는 거야? 아, 그래?
F 소리 많이 들으니까.
근데 뭔가 첫인상과 달라서 더 궁금했던.
내가? 나 첫인상 어땠어?
일단 뭐 어.
그냥 숨막히게 예뻤어?
아, 솔직히 되게 나 근데 깜짝 놀랐어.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어, 그치. 응. 키도 너무 컸고. 느낌.
애들 다 예쁘잖아. 그치?
그러니까. 근데 그 중에서 또 더 이쁘니까.
아, 감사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약간.
나야 뭐 양파 같은 여자지.
아, 진짜? 더 있어?
까면 깔수록 다른 모습이지.
이미 많이 달랐는데 또 한 번 더.
까봐, 까봐.
아, 까봐.
어, 까봐야 알 수 있어.
아, 근데 양파 같은 사람 상대로는 어때? 상대가 양파 같은 사람.
괜찮은데?
아, 진짜?
너 양파야?
아, 근데 나는 나도 그런데 내가 좀 양파랑 비슷한 표현이긴 한데 좀 다양한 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좋아. 그게 아, 그러니까 막 이게 그러니까 뭔가 그런 사람이 좋은데 그게 딱 뭔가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양파 같은 사람이니까 궁금해.
아, 내가 좋다고 지금?
상대도 양파면 양파랑 양파 만나는 거잖아.
그치.
어.
아, 양파 양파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맵나? 너무 맵나?